저는 1986년 12월에 입사해가지고 35년간 삼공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처음 입사할 때는 어렵고 힘들었지만 주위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잘 근무하고 있습니다.
뭐 입사할 당시에는 신입이라서 뭐 큰 뭐 더 잘 알지를 못했는데 어쨌든 이 회사하고 청춘을 같이 했고 그런데 후회는 없습니다.
저는 입사 1년차 사원입니다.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습니다. 삼공사 화이팅!
세 사람의 도전에서 시작되어 수많은 삼공인들의 열정과 꿈으로 50년을 향한 대한민국 조선 기자재 업체의 선두 삼공사. 대한민국 조선 기자재 산업을 리드해온 삼공사의 시작은 36살 청년의 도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6.25 때 부산에 피난을 왔다가 아버지 덕분에 영국을 가게 됐고, 그 영국을 가서 이제 조선공학을 공부를 하게 됐고, 그래서 거기서 오래 있다가 그래 우리나라에 와보니까 모든 걸 일본서 수입해다 쓰는 게 내 마음에 걸려서 나는 그럼 국산화 하는데 난 좀 평생을 바쳐보겠다 해가지고 이 회사도 시작을 하고 그런 거예요.
국내 현실에 맞는 제품 제작으로 시작한 삼공사는 위상을 확고히 해나가며 선박용 사다리 사업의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를 통하여 해외 첫 수출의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이후 사업 다변화의 목표 아래 기술연구소를 출범하며 다양한 기술 개발은 물론 부품의 체계적인 국산화로 성장해왔습니다. 조선 경기의 급격한 하락과 대내외적 환경 변화로 인한 위기. 하지만 삼공인 모두가 마음을 모아 이 위기를 내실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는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워낙 회사의 분위기, 정서 이런 게 가족적이라서 웬만하면 부하 직원을 많이 이끌어주고 그래서 같은 길로 같이 가는 그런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지금의 304가 버티고 있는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술 자립을 위한 노력은 물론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조선 기자재 산업의 불모지에서 세계 조선 시장에 우뚝 선 304.
이제 다른 분야, 저희가 안 해봤던 분야 이런 쪽에 그 연구개발 내지는 투자를 진행을 해서 꾸준할 수 있는 회사, 그래서 한 뭐 50년 뒤에도 일하고 싶은 회사, 뭐 이런 회사로 만들고 싶은 게 포부라면 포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과 밖을 이어주는 창문처럼, 위와 아래를 이어주는 사다리처럼 변치 않는 신념과 가치를 이어갈 준비된 백년기업 304.